어, 한효주 씨 위촉장 수여에 앞서서 뭐 홍보대사 이렇게 하면 된다 뭐 그런 거 있잖아요. 뭐 그런 조언 한마디씩 좀 해주시겠어요?
네, 어, 안녕하세요. 한효주입니다. 음, 우선 이렇게 좋은 친구분들을 얻게 되어서 <laughs> 네, 이렇게 훌륭하신 선배님들과 함께 이 자리에서 인사를 드릴 수 있게 돼서 너무 기쁘고요. 조언이라고 하기에는 제가 너무 많이 부족한 것 같고 사실 한 해가 어떻게 갔을지 모를 정도로 일 년이라는 시간이 너무 빠르게 지나갔어요. 음, 이 한 해 동안 이런 좋은 취지의 영화제 홍보대사를 맡을 수 있게 되어서 너무 영광이었고요. 그리고 또 한편으로는 정말 보이지 않는 곳에서 이런 좋은 일들을 위해서 노력해 주시고 계시는 분들이 너무나도 많구나 하는 걸 느낀 저 또한 너무 많이 배운 한 해였던 것 같습니다. 앞으로 또 기회를 주신다면 저도 더 열심히 활동하고 싶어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오래 기다리셨으니 위촉장 수여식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한지민 씨.
네, 이리로 오셔서.
네.
네, 위, 위촉장 한지민. 사단법인 배리어프리 영화위원회는 귀하를 일 년간 배리어프리 영화 홍보대사로 위촉합니다. 사단법인 배리어프리 영화위원회 대표이사 이은경 축하드립니다. 축하합니다. 네, 다음은 김성균 씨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보기 좋네요. 김성균 씨도 한참 뜨고 있는 드라마 응답하라 천구백구십사의 삼천포 역할을 맡아 계속 검색어 상위에 차지하고 계시죠. 목소리뿐만 아니라 연기력도 뛰어나시니 뭐 김성균 씨의 화면 해설이 정말 기대가 됩니다.
네, 그럼 다섯 분께 다시 한번, 어, 나머지 두 분이 내려가셨네요.
내려오시죠.
<laughs> 그럼 이 세 분께 응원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한효주 씨는 개막작 소개를 하셔야 되니까요. 잠시 남아주시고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그 소리에 비록 들리지는 않지만은 보이지는 않지만은 그 소리에 더욱 민감해지면서 그 자연의 소리와 그리고 그런 어떤 소리들을 가지고 어떻게 그것을 연출하는 어떤 그런 영화거든요. 여러분들이 보시면은 굉장히 감동 있고 재밌게 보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감독님, 한효주 씨와의 작업은 처음으로 아는데 어떠셨는지요? 청룡영화제 여우주연상 수상자시잖아요. <laughs> 축하드립니다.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소감은 어떠셨는지?
감사합니다. 글쎄요, 그 제가 오랫동안 중국에서 작업을 하다가 오랜만에 한국에서 이제 비록 영화 촬영은 아니지만은 연출을 하게 됐는데, 어, 한효주 씨랑 작업하면서 먼저 굉장히 똑똑한 배우구나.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제가 연출자보다 더 많이 그 어떤 이 영화에 대한 이해력이 높았던 것 같고요. 어, 정말 그 작업하면서 굉장히 즐거웠고 행복했고, 그래서 다음에 꼭 같이 작업하고 싶습니다. <laughs>
와우.
감독님께서 작업하시면서도 칭찬을 굉장히 많이 하셨다고 들었습니다, 저는. 어, 그러셨나요? 네, 아무튼.
칭찬했나?
아, 네.
<laughs> 아니 근데 정말 잘했어요.
그래서, 네, 그래서 한효주 씨는 다 아름다우시네요. 네, 그럼 한효주 씨께서는 화면 해설을 하면서 가장 관객들이 봐주었으면 하는 그런 어떤 영화의 포인트가 있다면 무엇일까요?
음, 영화의 포인트라고 한 장면을 뽑기에는 영화가 참 너무 좋은 영화인데요. 그래도 굳이 한 장면을 뽑으라면 저에게 있어서 인상 깊었던 장면은 이 사고로 눈이 보이지 않게 된 소년이 자기의 반 친구들과 함께 영화를 보러 가는 장면이 있어요. 근데 보이지 않는데도 불구하고 너무나 온전히 그 영화를 재밌게 즐기고 나오는 장면이 있는데 그 장면을 보면서 아, 왜 이 천국의 속삭임이라는 영화가 배리어프리 영화제의 개막작으로 선정이 됐는지에 대해서 깨닫게 됐습니다. 여러분들도 이 영화를 보시면서 음, 많은 희망과 감동을 얻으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천국의 속삭임이 사람들에게 어떤 영화로 기억되셨으면 좋겠는지 두 분의 바람을 감독님부터 이렇게 얘기해 주실까요?
이제 재밌는 영화로 기억할 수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있고요. 아, 그리고 또 재미도 있지만 감동도 있는 영화입니다. 그래서 그 장애라는 것이 어떻게 불편할 수는 있지만 또 다른 능력을 발휘도 할 수 있고 어떤 그런 그 영화라고 생각이 돼요. 여러분들이 보시, 보시고 나서 분명히 감동, 재미도 있고 감동을 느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감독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이 영화는 실화니까 뭔가 그 실화라는 것에서 더 감동이 오는 것 같기도 해요. 보시면 뭐 나이에 상관없이 장애에 상관없이 또는 체제에 상관없이 그런 것들에 굴복하지 않고 자신이 원하는 것을 이루는 이 한 소년의 이야기에서 아마 많은 분들이 보시면서 희망을 얻으실 수 있을 거라고 확신합니다. 영화를 재밌게 즐겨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두 분께서 열심히 만들어주신 천국의 속삭임은 잠시 후에 보도록 하시고요. 오늘 정말 감사드립니다. 네, 허진호 감독님, 한효주 씨. 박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제 진짜 영화제가 시작되었습니다. 십이월 일일까지 멋진 배리어프리 영화들이 관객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오셔서 즐기는 일만 남았는데요.
어, 네, 내일은 한일 영화 포럼도 있습니다. 늘 발전을 위해 노력하는 배리어프리 영화제가 되겠습니다.